키론 윤동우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둔감화 훈련 중에 리드로프로 하는 둔감화 훈련에 대해서 영상 같이 보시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.
네, 잘하고 계시고요. 많이 해본 것 같아요. 그런데 하니가 이제 딴 쪽으로 보죠. 예, 머리를 돌려놓는 것도 잘하셨고 약간 뒤로 백 해야 되겠죠. 예, back, back, back. 그렇죠. 그 한 걸음 더. 그, 예, 괜찮았어요. 약간 지금 로프를 예, 여기 보시면 머리를 만지 이제 해방을 흔들다가 해방을 줬죠. 그러면 로프가 느슨한 상태에서 로프가 느슨한 상태에서 어, 피하지 않는 걸 확인하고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잡고 계세요. 요거는 후진을 하고 난 다음에 로프를 조금 느슨하게 해주고 머리가 도망가면 다시 당기면 되는, 되니까요. 근데 이제 당기지 않았는데도 도망갈까봐 이 텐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. 그러면 도망가지 못하게 하고 만지는 상황이니까 도망가지 않는 걸 확인해야 되는데 어, 이렇게 잡고 있으면 얘가 도망갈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자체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. 다시 도망가더라도 이게 머리가 다른 방향으로 틀더라도 어, 다시 당기면 되니까 이 로프는 느슨한 상태에서 만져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죠. 지금도 머리가 나갔는데 해방을 해주고 계세요. 아주 미묘하지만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백을 요구하시죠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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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그렇죠. 해방 느슨하게. 그렇죠. 그, 놔, 놔주시고. 예. 좋습니다. 입맛 따시죠. 제 같으면 여기 백을 해볼게요. 여기서 하니가 지금 입맛을 다시고 있었거든요. 입맛을 이렇게 다시고 있죠. 입을 쩝쩝쩝. 이런 행동은 말이 그 릴렉스한 상황에서 하는 행동인데, 어, 저는 어떤 면에서는 아, 알, 알아듣겠다 이해했을 때도 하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럴 때는 조금 쉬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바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. 자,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훈련을 하죠. 네, 아주 잘하고 계세요. 아주 잘하십니다. 하니도 괜찮고, 네. 로프를 앞다리, 그리고 뒷다리, 뒷다리 할 때 움직이죠. 그럴 때는 끝까지 따라가 주시면서, 네. 말이 멈출 때까지, 그렇죠. 그, 그, 요것도 한 번 더 움직이셨는데, 제 같으면, 어, 여기서 멈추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멈추는 동시에 해방이 바로 멈춰 주시는 게 좋은데, 이제 한 번 정도 더 가시니까 그 구분을, 그러니까 해방과 압박의, 압박은 아니지만 그 해방의 타이밍을 이제 정확하게 어, 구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말을 만져주는데 지금도 보시면 말을 만져주는데 머리가 바깥으로 나갔죠. 하니가. 다시 뒤로 돌려볼게요. 자, 만지려고 하면 나가요. 대부분 말들이 그래요. 그러면 아예 만지시지 마시든가 아니면 머리를 다시 돌려서 어, 내 쪽 방향으로 머리를 보게 하고 제대로 만지고 머리가 돌아가기 전에 이제 손을 놔주시는 게 올바른 어, 해방법이라는 거죠. 음, 또, 어, 지금 움직이죠.
트랙터 소리랑 트럭 소리랑 막 들리잖아.
음, 지금 <clears throat> 사모님께서 그 트랙터하고 이렇게 다른 주변의 소리가 들려서 조금 주변에 민감하다는 얘기인데, 어, 무시하시면 됩니다. 그런, 그런 상황들을 이 조련자가 무시하고 일관되게 내한테 집중해, 내한테 집중해 라는 느낌으로 계속, 어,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, 내가 그런 환경적인 것들에 대해서 반응을 자꾸 하면, 어, 말 입장에서도 이 조련자를 믿지 못하게 돼요. 그러니까 아, 내 보스인데 내보다 서열이 높은 동물이고 네가 날 지켜줄 건데 봐봐, 니도 불안해하잖아. 조련자가 불안해하면 안 된다는 거죠. 옆에서 폭탄이 터져도 사람이 놀랄 수 있어도 행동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어쨌든 그 부분은 앞으로 훈련하면서도 분명히 겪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옆에 말이 지나간다거나 아니면 뭐 큰 트럭이 지나가면서 소리 낸다거나 할 때, 어, 우연찮게 이제 그런 상황과 훈련 상황이 맞닥뜨렸을 때는 그냥 무시하셔야 돼요. 조련자가. 일단 그렇습니다. 또 보시겠습니다. 음, 금방 만져주신 건 잘하셨고요. 자, 로프 정리하고 지금도 보시죠. 손이 갔는데 하니가 손을 피해요. 그런데 다른 훈련에 또 들어간단 말이죠. 저는 이거부터 잡아 놓을 거예요. 다시 로프를 당겨서 머리를 올바르게, 어, 제 위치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, 어, 로프 둔감화 훈련으로 들어가야 되는데, 지금 로프 둔감화에만 목적이 있다는 거죠. 딴 데 보고 있다는 얘기는 내한테 집중 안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걸 먼저 돌려놓으셔야 돼요. 다음에 하실 때는 그 부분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로프 둔감화는 괜찮은데 지금도 다른 곳을 보게 만들어 놓은 상황이죠. 예. 그 입맛 다시죠. 입맛 다셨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입맛을 다신다는 시그널을, 어, 캐치를 하고 계셔야 돼요. 어, 푸 한다거나 뭐 이렇게 머리를 떨어뜨린다거나 아니면 후 하는 이런 동작들은 둔감화 훈련에서 제일, 어, 중요한 사인이거든요. 그러니까 말이 하는 그 사인이 정말 릴렉스한 사인이에요. 그냥 그걸 캐치해서 바로 해방을 주셔야 되는데 그 타임을 놓쳐버리면 이게 각인되기가 조금 힘들어요. 릴렉스하면 다른, 어, 이런 뭐 별거 아닌 자극들도 다 없어진다라는 느낌을 주려면 그런 사인이 왔을 때 어떠한 동작도 그대로 멈춰주시는 게 말한테는 되게 각인되기 좋은 상황이라는 거죠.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뒤로 돌려서 딴 데 보고 있다가 이제 약간 긴장했다가 이제 긴장이 풀리겠죠. 예, 풀리니까 이제 입맛을 다신다고요. 그때 풀어주셔야 돼요. 예, 이제 이 로프를 그대로 내려주시, 내려주시고 쉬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. 그런 타이밍적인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. 예, 뒷다리도 아주 잘했고, 또 지금도 머리를 돌리는데 또 이렇게 뭐 만지려면 뭐 밀고 들어오거나 머리를 돌리거나 하죠. 예, 백 시키는 건 좋아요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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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그런데 지금 이 백도 마찬가지입니다. 동작이 끝났어요. 예, 끝나면 바로 한 걸음, 어, 말이 여기서 한 걸음 나갔으면 딱 멈춰 주셔야 돼요. 근데 몇 번 더 흔드시죠. 곧 끊어지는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. 해방의 타이밍. 예. 지금 괜찮았어요. 머리를 돌리려고 하는 거를 올바르게 잡아놓고 이제 만져주시는 건 괜찮은데, 예, 이제 채찍 둔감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백도 잘 시키셨고, 예, 둔감화 전에 이제 문질러 주시는 것도 아주 잘하셨고, 요 클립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 부분, 그러니까 둔감화의 목적은 그 사물에 대해서 둔감하게 하는 것도 있는데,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떤 시그널이죠. 그러니까 중립적인 신호, 내가 좌로 가라 우로 가라 하는 신호 없이 막연히 들어오는 환경적인 어떤 두려움, 뭐 채찍이나 뭐 옆에서 쾅 하는 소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반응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런 면에 봤을 때는 반응을 하지 않으려면, 어, 말 입장에서는 자기를 지켜줄 수 있는 어떤 리더가 옆에 존재하고 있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안심을 해요. 그러면 내가 리더가 되려면 내한테 계속 집중을 시켜주셔야 돼요. 말 입장에서 조련자의 행동들을 믿고 편안하게 있는 상황을 관찰하셔야 되는데, 어, 로프가 올라갔고 아니면 로, 로프가 발에 걸쳐졌고 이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내한테 집중하고 있으면서 릴렉스한 상황들을 계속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. 아시겠죠? 그러니까 뭐 트랙터가 지나간다 해서 트랙터 보면서 그걸 견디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그걸 아예 신경을 안 쓰게 내한테 계속 집중, 집중 시키는 그런 상황의 훈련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생각하시고, 어, 하셨으면, 어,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상, 어, 하니와 박근남쌤과 키론 윤동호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